아, 예. 예, 다섯 분 발표 수고하셨습니다. 다 좋은 내용으로 정리를 잘해서 발표를 해주셨고 또 같이 경청해 주신 이 자리에 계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. 이 이제 오늘의 주제가 이제 여중군자 장계향의 관점인데, 우리가 그 찬탄에 맞지 않는 그런 우리 여중군자님은 어떻게 해서 인간에 대해서 어떻게 보고 교육에 대해서 어떻게 보고 또 실천에 대해서 어떻게 보느냐, 그걸 우리가 이해하면 우리도 좀 더 빨리 여중군자님처럼 그런 사람이 안 되겠나, 그런 취지에서 이 주제가 정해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보통 우리가 이제 철학 체계라 하면 존재, 인식, 실천 이런 이제 세 체계가 되는데, 이제 인간이라는 존재는 누구인가? 또 인간의 가치를 끌어올리는 게 교육인데, 여중군자의 교육은 어떤 내용을 갖고 있는가, 그 다음에 또 실천을 어떻게 하셨는가, 뭐 이런 것을 이제 발표자들께서 정리를.